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영상을 한 3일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교회 3일 동안 부흥회로 <laughs> 기도한다고 올리지를 못했네요. 오늘은 분갈이한 아이들 적응 잘하고 있는 야생화들이랑 앞들 뒷들 이렇게 또 새로 피는 꽃들 함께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천인국인데 참 노지 월동 잘 되죠. 설이 올 때까지 피워주는 꽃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씨가 잘 발화가 잘 안 되네요. 늦게까지 꽃을 피워주는데 자동으로 씨가 많이 떨어져서 발화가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보여요. 이건 안 보여요. 이건 씨가 잘 안 보입니다. 씨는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데 참 꽃이 늦게까지 피워주는 효자입니다. 이렇게 있고, 누드베키아가 꽃이 피었는데 이런 색으로 피었습니다. 참 이거는 월동 잘 되고 또 씨가 자동으로 발화돼서 번식도 잘 되고, 자, 그렇습니다. 이거는 키가 조금 크네요. 키가 조금 이렇게 크 올라가면서 꽃을 피워주네요. 또 이 안에 이 꽃술은 <laughs> 굉장히 예쁩니다. 우단 같아요. 우단. 참 예쁩니다. 아직까지 요래서 꽃이 피나 봅니다. 이래갖고 꽃이 피나 봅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완전히 속에는 안 피었고, 분홍겹이 꽃이 피었습니다. 접시꽃. 이렇게 분홍색으로 이렇게. 이거는 키가 좀 작아서 좋습니다. 키가 이렇게 좀 작아서 <laughs> 이거는 키가 작아서 괜찮고, 이 겹은 키가 커서 <laughs> 여러분 <laughs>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여기 좀 보세요. 저 위에까지 더 많이 올라갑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성장 억제제를 농협에 판매한다고 성장 억제제를 이렇게 사용하세요 합니다. 저는 아직 농협에 갈 시간이 없어서 못 갔어요. 이렇게 키가 그렇게 많이 올라갑니다. 저 분홍색도 상당히 예쁩니다. 겹으로 피니까 예쁘네요. <laughs> 분홍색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여기도 누드베키아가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같은 종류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꽃이 피고 있고, 구독자님께서 꽃대를 버바스쿰을 꽃대를 잘라주나요 하십니다. 꽃대 잘라주면 또 이렇게 됩니다. 이거 좀 보세요. 풍성하게 여기가 여기 다 피죠. 여기 다 피고 나면 요 밑에를 잘라주면 요 밑에서 또 풍성하게 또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또 피기 시작하고 있죠. 향기도 좋고 너무너무 이쁘게 2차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 향기 너무 좋아요. 진한 색은 아닌데 은은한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아우 진짜 <laughs> 아유 예쁘라 예쁘라 예쁘라. <laughs> 여기도 꽃대 이렇게 잘라주면, 작년에는 왜 그러냐면 씨 때문에 씨 받으려고 꽃대를 안 잘라줬습니다. 그래 놓으니까 많이 번식이 되고 씨가 막 떨어져서 자동으로 자연으로 발화가 되는데, 이렇게 꽃대를 다 잘라줘 버리면 씨를 받을 수가 없죠. 자연으로 막 발화되지 않죠. 꽃 씨 되기 전에 다 잘라 버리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또 이렇게 저희 집처럼 이 정도 되면 꽃대 잘라주고 다시 꽃을 보면 좋겠습니다. 번식시키려면 그대로 씨를 두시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이거는 키가 이것도 많이 크는 아이가, 여기도 이렇게 풍성하게 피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핍니다. 와, 이쁘지? 여기도 꽃대 잘라줘 놓으니까 이렇게 풍성하게, 이것 좀 보세요. 저 위에까지 이렇게. 아, 진짜 너무 기특한 아이입니다. 아이고야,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노란색은 잘라줬는데 아직 요래 있습니다. 이 노란색은 조금 우리 뜰에 <laughs> 노란색이 작년에는 많았는데 올해는 노란색이 조금 귀합니다. 아, 세상에 어쩌면 요렇게 버바스쿰이 매력적입니까? 와, 이쁩니다. 그래, 그 뒤에는 조금 햇빛이 부족하다고 그러고, 이거는 조금 앞이라고 잎 자체도 다르죠. 잎이 요렇게 파란색이고 여기는 약간 연한색이고 <laughs> 잎이 좀 다르죠. 아, 진짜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우리 뒤뜰에서 아름답게 꽃을 피웠습니다.
우리 자색 초롱꽃도 많이도 피었죠. 이렇게 많이도 피었습니다. 이거는 분갈이를 못 해줬는데 계속 꽃을 피워주네요. 겹고강나무. 이거는 저 분재로 만들려고, 아우 제가 막 바쁘다 보니 이걸 겹고강, 아유 꽃 이쁘지. 애나벨 수국이 활짝 피었습니다. 와, 이거는 연한 분홍색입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애나벨 수국 활짝 피었습니다. 이제 여기 네 송이가 피었는데 여러분, 여기 또 한 송이가 올라옵니다. 여기 하나가 또 이렇게 피우려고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기특한 아이입니다. 아, 여기도 꽃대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새대에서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와, 진짜 기특한 아이들. 어쩜 이렇게 예쁜지. 예쁘죠? 산수국 완전히 다 피고 먼저 핀 거는 벌써 지고 있습니다. 어쩜 이렇게 예쁩니까 여러분. 산을 이루고 있죠. 굉장합니다. 굉장합니다. 먼저 핀 거는 아유 아깝게 요렇게 지고 있습니다. 벌써. 아, 너무너무 예쁘지. 너무너무 예쁘지. 이거를 꽃술을 이렇게 보면 환상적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꽃술이 이렇게 예쁩니까? 와, 진짜 이것만 이렇게 있어도 정말 이쁩니다. <laughs> 이렇게 아, 너무너무 이쁘게 꽃이 피었고, 이것도 산수국도 진짜 예쁩니다. 차수국 못지않게 이것도 예쁜데 올해 처음 꽃을 피웠어요. 산수국은 올해 처음 꽃이 피었어요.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피었고, 이것도 꽃잎이 약간 분홍색으로 이렇게 핍니다. 분홍색으로. 이것도 다양하게 피고 있는데 <laughs> 뭐니 뭐니 해도 차수국이 와 진짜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많이 피고 있고, 여기는 조금 덜 피고 있고, 그 올해 처음 피어서 그래도 얼마나 이쁩니까? 이것도 벌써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우리 산수국, 차수국 <laughs> 진짜 예쁘게 꽃이 많이도 피었는데 아유 이제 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종아리가 무지무지하게 저번에보다 꽃을 많이 피었습니다. 와, 진짜 많이 피었죠. 투톤으로 이렇게 피었는데 아, 진짜 예쁩니다. 얼마나 많이 피었는지 여러분. 아, 예쁘라. <laughs> 너무 귀엽죠. 고개 숙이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좀 꽃이 오래 가네요. 이거 보세요. 저번 주 이거 보여드렸죠. 아, <laughs> 아유 세상에도 이 분홍 노루오줌도 완전히 다 피었네요. 아, 예쁘라. 예쁘죠. 15,000원짜리 사다가 키운 게 완전히 대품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화분에다가 심었어요. 화분에다가 큰 대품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우리 블루베리들을 새가 빛에 찌빠꾸리라는 그 새가 얼마나 많이 따먹는지 전부 이렇게 그물을 씌워놨습니다. 올해는 더 많이 막 안에 그물 안에도 들어가서 따먹어요. 기어다니면서 들어갑니다. 무늬수국 보세요. 꽃이 이 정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와, 무늬수국도 참 예쁩니다. 이게 첫 지금 꽃을 피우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재작년에 삽목해서 심은 아이 다 3개를 심었는데 3개 다 성공했어요. 아, 세상에 얼마나 예쁜지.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래갖고 올해 처음 꽃 핀 게 이렇게 꽃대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기특한 아이입니다. 잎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잎도 너무 예쁘죠. 이거는 여러분 물레나물 꽃인데 이건 우리 친구가 삽목을 해서 준 거예요. 요거는 제주 둘레나물 꽃이고, 이거는 근데 이거는 큽니다. 이건 현재 지고 있네요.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꽃대 옥이 하나 있고, 이렇게 크게 핍니다. 이거 좀 젖슬해요. 근데 여기 한 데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서 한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줬나 봅니다. 본인도 모를 거예요, 아마. 와, 이것도 이 꽃이 보세요. 저희 이 물레나물 그 꽃하고 비슷한데 이렇게 꽃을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좀 크네요. 꽃이 조금 그거보다 조금 큽니다. 이렇게 이거를 삽목을 해서 본인이 주고도 이건지 이건지 헷갈릴 거예요, 아마 꽃이. 이것도 참 이쁩니다. 이거는 잎도 좀 다르고, 잎도 조금 다르고, 이거는 꽃술이 좀 작고 좀 현재 지고 있어서 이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꽃술이 크고 이렇게. 이게 씨로 번식되나 하시는데 씨로는 번식 안 됩니다. 아기 머리보다 더 큽니다. 무거워서 전부 밑으로 다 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무거운지. 이것도 밑으로 이렇게 숙이고 있고, 이것도 첫해 꽃이 피었어요. 첫해 핀 게 이렇게 예쁘게 피었답니다. 와, Endless Summer 오리지널이랍니다. 예쁘기도 하죠. 꽃대 여기 새롭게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아, 기특한 아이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삽목해서 보내주셔갖고 택배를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진짜 첫해 꽃 핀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주문한 여기 아이바이 리모니움 여기다 심었죠. 이것도 분홍색, 밑에 거는 보라색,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걸 우산을 좀 여기다 씌워 놓고 있는데, 루드베키아, 이거 제가 주문한 아이, 꽃향기 야생화에서 주문한 루드베키아, 이렇게 흙을 전부 다 털고 여기 심었습니다. 땅에다가 흙을 다 털어야 돼요. 이 상토 있어서 흙을 다 털었습니다. 여기는 또 친구가 주스 여기 심었는데 좀 현재 요래 있는 상태고 색깔이 다르네요. 이거는 또 이런 색이고 키가 좀 작아서 좋네요. 키가 좀 작습니다. 이렇게 흙을 다 털고 심어도 이렇게 됩니다. 우산을 햇빛이 강할 때 우산을 이렇게 씌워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늘막을 해줍니다. 이렇게 꽃이 많이도 피어주는 제라지손입니다. 세상에 많이도 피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게 피었죠. 이렇게 효자입니다. 이렇게 효자입니다. 노지 월동이 너무 잘 됩니다. 이거는 덮어줄 필요도 없이 굉장히 강합니다. 추위에. 진짜 예쁘죠? 어쩌면 색이 이렇게 예쁜 색인지. 이것도 날씨가 더우니까 꽃이 투톤으로 피어주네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죠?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전히 예쁜 포스타 수국 전체적으로 다 물이 분홍색으로 들고 있습니다. 아, 아까워서 어떡해요. 이렇게 아까워서 어떡해요.
이런 식으로 꽃이 많이도 피었습니다. 이것도 와, 많이 번식됐습니다. 향기도 좋고 꽃도 예쁘고 노지 월동도 되고 물 좋아하고 물만 잘 주면 뭐 그런 1년에 두 번 정도 그렇게 하면은 별 관리할 게 없어요. 꽃대 잘라주고, 우리 남의 동생이 꽃대 잘라주세요 해서 저 꽃대 잘라주고, 저도 수국을 그렇게 키운 그런 경험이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물 많이 주고, 물을 굉장히 좋아해서 물 많이 주고 이래 하면은 이렇게 잘 됩니다. 택배 과정에서 물러서 힘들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너무 적응 잘하고 있죠. 완전히 회복돼 갖고 꽃을 짙은 색으로 이렇게 피워줍니다. 와, 예쁩니다. 이것도 전부 흙을 싹 다 털었어요. 흙을 싹 다 털고 심었습니다. 흙을 상토라서 다 털어야 돼요. 상토 아니라도 요즘은 좀 털고 해야 됩니다. 이제 장마 오기 때문에. 그래도 실패랭이도 여기다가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서서히 꽃이 조금씩 조금씩 피워줍니다. 분홍 물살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여기서 이렇게 효케라도 여기다가 심었죠. 땅에다가 이렇게 심어 갖고 이렇게 있고, 헬리안트 이런 아이들은 흙 하나도 안 털고 그대로, 상토가 없었어. 그대로 했는데 이렇게 잘 적응하고 있죠. 하슬초도 마찬가지고. 너무 예쁜 화이트 캔디, 이것도 흙 하나도 안 털고 심은 아이인데 키 큰다 해서 요 뒤쪽에다가 심었는데 키가 우리는 안 큽니다, 별로. 왜 그러면 응달에서 햇빛이 부족한 데는 키가 막 올라가는데 우리는 여기 종일 햇빛이 들어오는 데라서 키가 이 정도입니다. 얼마 안 큽니다. 내 무릎 정도, 다리에서 무릎 정도, 그 정도 됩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3,000원짜리가 월동되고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없죠. 이 꽃도 파는 시기가 나오는 시기가 있고 그때그때 노지 월동되고 예쁘다 하면 바로 찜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구독자님께서 화이트 캔디 굉장히 꽃이 예쁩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진짜 기대했거든요. 야, 기대 저버리지 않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곳에는 별로 키가 안 큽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숙근 베로니카는 여기 심었습니다. 이렇게 땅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숙근 베로니카 하나도 후유증 없이 이렇게 오늘 4일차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흙을 다 털고 물에 씻어서 했습니다. 히스타타 여기다가 버베나 이렇게 했죠. 이것도 흙을 싹 털어서 이것도 상토에 있어서 흙을 전부 씻어서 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후유증 없이 이렇게 잘 크고 있죠. 여기는 항아리하고 여기 다 놨던 곳인데 다 드러내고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노루 오줌을 저기 빨간색 저 안쪽으로 심었고, 이 바깥쪽 키가 조금 컸어. 노루 오줌 저거는 저기다 심었고, 이거는 흰색 요 키가 작아서 외송적이라서 키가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심었는데 이것도 전부 다 흐트러내고 하나도 상토 없이, 저거는 상토 완전 상토였고 이거는 반 섞였습니다. 그래도 다 털어내고 물에 씻어서 심었는데 이렇게 적응 잘하고 있죠. 너무 예쁜 짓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4일 됐습니다. 아게르덤을 여기다가 심었는데 이 늘은데 이거 하나 달랑 심으니까 참 허전합니다. 요 한 5포기 정도 심어주면 진짜 예쁘겠는데 이거 하나 이렇게 <laughs> 좀 야생화에 그 꽃향기 야생화에 좀 이거를 한 4포기 더 주문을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니까 채송화가 이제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피워주는데 이쁩니다. 이것도 흰색도 참 이쁘네요. 이것도 겹도 이쁘네요. 요렇게 요렇게 이건 한참 한 달도 넘었는데 꽃을 왕창 안 피워줍니다. 흰 겹 주맹국을 여기다 심었습니다. 여기는 주맹국이고 분홍 일반 주맹국 저기 심어놓은 아이가 너무 잘 되고 있죠. 저거 보세요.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앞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흰겹 주맹국. 상토 그대로 있는 거 싹 다 털어내고 이래 심었는데 어쩌면 후유증 하나 없이 이렇게 잘 됩니까? 이것도 오늘 4일차입니다. 4일차. 요즘엔 밑에다가 거름 안 줍니다. 저번에는 봄에 할 때는 밑에 유박비료 제가 한 줌 넣어 줬습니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덥고 장마 오고 이러면 안 되니까 여기 그냥 물만 부어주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다 요즘 그렇게 저는 합니다. 그러면 뗄 수 있으면 주지 마세요. 꽃이 작죠, 확실히. 서양 물레나물 꽃이 작고 꽃술이 더 큽니다. 이거는 꽃술이 훨씬 크죠. 이렇게 열매가 저렇게 벌써 조롱조롱 열렸습니다. 이렇게 크는데 노지 활동 너무 잘 돼요. 첫 해는 이거를 데리고 와갖고 노지 활동 안 되는 줄 알고 따뜻한 곳에 넣었어. 그래갖고 키웠는데 세상에 노지 활동이 이렇게 잘 되는 줄도 모르고, 아, 진짜 예쁩니다. 저는 이게 제일 예쁩니다. 이 꽃술이 이렇게 있으니까 나는 이게 제일 예뻐요. 열매도 또 얼마나 예쁜데 빨갛게 되면서 한참 동안 이렇게 빨개 있습니다. 무조건 꽃이 안 피고 작게 피는 거는 분갈이 해야 됩니다. 후쿠시아가 무슨 꽃을 이렇게 많이 피우는지, 와, 꽃 진짜 많이 피웁니다. 무슨 후쿠시아가 이렇게 꽃을 많이 피우는지. 여러분, 저는 물 주고 액비 일주일에 3번 그렇게 줍니다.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물을 안 주면 처졌다가 이것도 물을 지금 굶기서 꽃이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물을 굶으면서 이래요. 그래 물을 주면은 또 바로 회복이 되는데 약간 이렇게 쭈글쭈글합니다. 이렇게 바빠갖고 3일 동안 교회 부흥회 다닌다고 낮에 하고 밤에 하고 이래 해서 바빠갖고 물도 제대로 못 줬더니 이렇게 다 표가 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청진주 많이도 피었죠. 이렇게 피워주는 이유가 거름입니다. 거름. 물을 좋아해요. 이것도 이렇게 피워주는 이유가 거름밖에 없어요. 물만 주면 어느 정도 꽃을 피웠다가 소강 상태를 보입니다. 근데 거름이 계속 들어가면 계속 그것도 다양하게 거름을 줍니다. 저는. 그러면 이렇게 꽃을 계속 피워줍니다.
이 분홍도 얼마나 예쁜지, 분홍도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